안녕하세요, 임한석입니다. 오늘 창업스쿨 어, 철학관 개업편 어, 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 어, 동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창업을 했습니다. 어, 철학관을 개업을 해가지고 이제 손님들을 이제 받게 되죠. 어, 물론 이제 어, 처음 뭐 했을 때는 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기 때문에 어, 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뭐 누가 오더라도 뭐 열과 성을 다해서 열심히 어, 사주를 어, 봐주게 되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한 달, 두 달, 어, 이렇게 몇 달 지나게 되면 그게 익숙해집니다. 어, 사람들 사주 봐주는 게 이제 익숙해지고, 어, 아무래도, 어, 몸에 이렇게 이제 길이 들어진다는 말이 있죠. 몸이 이제 그 분위기와 상황에 이제 길들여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어, 손님은 거의 두 종류입니다. 아무래도 좀 수월한 손님이 있고 좀 까탈스러운 손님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어, 창업을 해서, 어, 손님들을 대하다 보면, 어, 이렇게 이제 부드러운 손님들, 좀 수월한 손님들을 만날 때는 뭐 당연히, 어, 여러분들이 신이 나고 정말 내가 이거 참 잘했다, 어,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쩌다가 이제 까다로운 손님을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럴 때는 완전히 그 뭐 혈압이 오르죠. 어, 속을, 속은 뭐 부글부글 끓고 뭐 이 뭐 그냥 확 그냥 이렇게 하고 싶어도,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게를 열어놓고, 어, 사람들을 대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함부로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럴 때, 어, 어떻게 하느냐. 어, 저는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철학관을 직접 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어, 오랜 그 교육 경험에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절대 참지 마십시오. 어, 그분한테 이야기를 하십시오. 어, 저는, 어, 성의를 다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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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 수 있는 걸 했는데 이 이상은, 어, 나의 그게 아니다. 어, 그만하시라고. 어, 더 그하게 되면, 어, 좀 이렇게, 어, 서로 언짢은, 어, 그런 말들이 이제 오고 갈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에서 그만하시라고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자, 근데 또 더 이제 이상한 거는 이제 그런 손님이 이제 여러분들이 뭐 오전에 한 명을 만났다. 그러면 오후에도 또 옵니다. 어, 또 조금 있으면 또 옵니다. 또 조금 있으면 또 옵니다. 이렇게 해서, 어, 한번 이제 그런 손님을 만나게 되면 이상하게 연이어서, 어, 그날은, 어, 좀 이제 어렵고 힘든 그런 손님들이 이제 자꾸 오게 되죠. 어, 이제 보통 이제 뭐 저는 이제 뭐 불과 얼마 전에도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루에 한 열 명 정도를 계속 뭐 저는 이제 전화를 주로 많이 받죠. 그러니까 아침에 한번 이제 이렇게 뭐 벨벨 꼬이는 손님 한 명을 딱 이렇게 전화 상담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그 다음 사람한테도 이제 그 다음 사람은 그렇게 심한 건 아닌데 앞에 이제 받았던 이제 그 <laughs> 막 이만큼 열난 게 그 다음 사람한테 이제 전이가 되는 거죠. 어, 그래가지고 어, 이제 그 다음 사람하고 또 일이 또 이상하게 뭐가 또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정말 작은 일 가지고 이제 일이 막 자꾸 틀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뒤에 막 완전히 심지어 이제 열 명까지 하루에 제가 해보니까 이제 한 열 명 정도, 어, 뭐 저 소리가 조금 나네요. 자, 하루에 한 열 명 정도까지, 어, 제가 안 좋은 일들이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손님을 만난다 그러면, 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더 이상은 참지 마십시오. 근데 다섯 번 넘어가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 실제로 그 이렇게 뭐라고 그럽니까? 이제 마음에 이제 이렇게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 한 번 그래 만나면, 어, 뭐 오늘 좀 내가 일진이 안 좋은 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두 번째 이제 어, 손님한테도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안 대해지잖아요. 앞에 받은 스트레스 때문에. 어, 그럼 또 세 번째도 잘 안 대해지고, 네 번째도 안 대해지고, 다섯 번째도 안 대해지고, 이렇게 다섯 번 정도까지, 어, 계속 이제 일이 좀 잘 안 된다 싶으면 그날 가게 문 닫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이어지게 되면, 어, 여러분들의 그 자존감, 자존심을 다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이 철학관을 하는데 굉장히 그게 제일, 어, 저는 좀 치명적인, 어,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이렇게 우리가 살다 보면 이제 뭐 재수 좋은 날도 있고 재수 없는 날도 있지만, 어, 보통 일들이 꼬일 때는 이제 그런 것들이 연이어지기 때문에 너무 그걸 뭐 하나는 뭐 저녁 여섯 시까지는 꼭, 어, 이 가게를 지켜야 돼 이래가지고 계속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한번, 어, 일들이 꼬일 때는 그냥 막 어, 한 다섯 번 정도 참다가, 어, 문 닫고, 어, 여러분들이 뭐 산을 좋아하면 등산하면 가시고, 바다를 좋아하면 뭐 바다 구경하면 가고, 뭐 드라이브를 좋아하면 뭐 운전해가지고, 어, 외곽으로 가 저쪽에 가서 이제 짜장면이라도 하나 먹고 오고, 어, 요렇게, 어, 그걸 이어지지 않게 하는 게, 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보통 이제 철학관 하면서, 어, 뭐 이런 이제 스트레스들을 한 번 받고 두 번 받고 이제 그걸 그 다음날 이제 또 이제 그 다음날까지 풀지 못하고 그러면 그날 열받는다고 해요. 저녁에 막 또 술 드시고 이러면 그 다음날 풀지 못하게 되면 이게 계속 꼬이게 됩니다. 그러면, 어, 얼마 안 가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열심히, 어, 공부해서 창업을 했는데, 어, 그게, 어, 결국 문을 닫게 되는 이제 그런 결과까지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루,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일이 꼬일 때, 어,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한, 한 다섯 번 정도는 참고, 어, 계속 이제 그런 일들이 꼬이게 된다고 그러면 그날은, 아, 오늘은, 어, 내가 일진이 안 좋은 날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문 닫는 게, 어, 좋습니다. 자, 어, 이거는 뭐 제가 여러분보다는 선배죠. 어, 그래서, 어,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창업스쿨, 어, 그날 계속 꼬이는 손님들이 올 때는 가게 문을 빨리, 어, 닫고 여러분들 좋아하는 걸 하시는 게 현명하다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